정신이 가난한 사람들은 진짜 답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인생의 답을 떠먹여줘도 그걸 인정 안 하려고 하고 부정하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설득이 안 되고 건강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한테 해만 끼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멀리해야 됩니다. 네, 신성권 작가입니다. 오늘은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도 나이가 30대 중반이고 사회생활 좀 해봤기 때문에 사람 보는 눈이 좀 생겼는데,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사고방식이나 의식에 있어서 굉장히 큰 결함을 발견했고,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보고자, 이런 말이 있죠. 가난은 정신병이다. 그 말은 박세니 코치라고 유명한 강사죠. 사람들 마인드 세팅 해주고 의식 수준을 개선시키고 그런 강의를 하시는 분인데, 저는 그 말이 뭔지 잘 압니다. 이 사람들이 가난한 정신병이다 이제 그 말 하니까 굉장히 어그로로 알고 가난한 사람들 폄하하는 걸로 알고 막 흥분하고 그러는데, 사실 가격한 표현이긴 하지만 의식구조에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첫째는 매사에 부정적이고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거를 절대 용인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건 당연한 겁니다. 이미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거나 사회적인 명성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가 직접 노력을 해서 사회적 지위 향상을 도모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뭔가를 도전하거나 시도하는 거에 대해서 절대 나쁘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객관적인 위치에서 그 사람이 뭐가 필요한지, 성공 가능성을 높이려면은 뭘 해야 되는지를 객관적으로 좀 구체적으로 지적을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미래가 보장되어 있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온 어떤 인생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인생은 개선시킬 수 없다, 노력해도 안 된다, 이런 사고방식이 머리에 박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사회적 지위를 도모하려고 노력을 하거나 시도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중성이 있는데, 부자들 앞에서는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서 굉장히 어떤 정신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것처럼 고상을 다 떨지만, 정작 자기와 처지가 비슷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뭔가를 노력하고 시도하는 걸 보면은 거기에 긍정적인 어떤 잣대를 들이대면서 굉장히 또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죠. 그래서 가난하고 못 나가는 사람들이 더 비열합니다. 두 번째는 가난한 사람들은 남에게서 좋은 거를 발견하면은 그걸 인정하고 본받으려고 하는 그런 태도가 없습니다. 보고 배우려는 태도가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이 건방지고 오만한 걸로 생각하고 가난하고 이런 사람들이 겸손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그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은 주변에도 최소한 자기만큼 잘 나가고 성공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건방을 떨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잘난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장점을 보고 배우려는 태도를 갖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나 기술 이런 것들을 자기가 보고 배워서 자기 것으로 만들고 그거를 또 다른 사회적 지위를 도모하거나 부를 창출하는 그런 수단으로 활용을 하겠죠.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어차피 사람은 끼리끼리 노니까 자기 주변에도 성공한 사람이 별로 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의식 수준이 또 낮은 사람들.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잘못된 사고방식이 개선되는 게 아니라 더 고착화되고 그게 진리처럼 되어버리는 겁니다. 뭔가를 노력해서 이뤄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노력해도 어차피 안 된다. 사회적인 지위 상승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또 패배의식에 쪄들고 그런 사고방식이 머리에 박혀있기 때문에 자기보다 뭔가 재능이 뛰어나거나 잘난 사람을 보면은 그걸 인정하고 자기 걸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걸 자꾸 부정하려고 하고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나쁜 점을 자꾸 찾아내서 그걸 공격하려고 합니다. 잘못된 태도를 가지고 있죠. 그 사람들이 자기보다 잘난 사람을 보면은 그 사람들을 보고 배우고 그 사람의 장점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이렇게 해야 자기 인생이 좀 개선되고 이러는 건데 그걸 인정 안 하려고 하고 자꾸 거부하고 그 존재를 부정하려고 하니까 자꾸 그 잘못된 인생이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정리를 하면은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은 자기보다 잘난 사람을 보고 배우고 그 사람들을 자기 파트너로 만듭니다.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와 처지가 비슷하거나 못난 사람하고 잘 지내는데 자기보다 잘난 사람을 자기 적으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발전이 없는 겁니다. 세 번째로 가난한 사람들은 인간관계와 인맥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의식수준이 낮은 사람들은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자신의 그 잘못된 생각, 잘못된 가치관을 공유하는 사람들 자꾸 만나다 보니까 그 잘못된 생각, 가치관이 더 진리처럼 되고 그 굴레에서 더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좀 더 창의적이고 개선적이고 건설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그 여지가 애초부터 차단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잘못 가지고 있는 굉장히 잘못된 착각은 자기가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나고 주변에 친구가 많기 때문에 자기가 인간관계 능력이 뛰어나고 사회적으로 인맥이 탄탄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아주 엄청난 착각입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의 존재 때문에 자기 인생이 개선이 안 되는 겁니다. 더 나락으로 빠지는 겁니다. 자기가 좀 사회적 지위를 올리려고 사람들 안 만나고 뭔가 노력하는 사람들 보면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인간관계 능력이 부족하다고 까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잘못된 착각이고 아주 건방지게 행동을 하는 거죠. 자기가 얼마나 지금 인생이 위태로운 처지에 있는지 자기 객관화가 부족하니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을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저는 지금 가난한 사람들 무조건 피해라, 만나지 마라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의식구조, 정신이 가난한 사람을 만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정신이 가난한 사람들은 답이 없습니다. 물질적인 가난에 허덕이는 사람은 정신적으로 건강하면 그 사람은 얼마든지 자기 삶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정신이 가난한 사람들은 진짜 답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인생의 답을 떠먹여줘도 그걸 인정 안 하려고 하고 부정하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설득이 안 되고 건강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한테 해만 끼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생을 성공하려면 그런 사람들을 굉장히 멀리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